7, 8월, 9, 10월, 11월 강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7, 8월 강의가 있고 9, 10월 강의가 있고 11월 강의가 있잖아요. 지금 6월 강의가 이루어져 있고 그 6월까지 해서 지금 4부터 6월까지 해서 지도서 강론을 했었죠. 지도서 강론을 단권화반이 있었고 원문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국어를 어떻게 했습니까? 단권화에서 됐고 그다음에 원문을 보고도 했었죠. 처음에 둘 다 듣다 보면 결국은 단권화로 정리가 돼야 안 돼요. 이쪽으로 좀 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반복 뭐 할까? 심화하지 않은 그런 의도가 좀 강했었습니다. 근데 국정일 때 있잖아요. 국정. 국수사관은 이걸 이제 병행합니다. 근데 저도 검정도 같이 병행하려고 했더니 결국은 단권화의 내용과 이 검정 지도서를 저도 쭉 소화해 보니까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채음미실 있습니까? 채음미실. 얘는 뭐 하지 않고 원문을 하지 않고, 물론 부득이 필요한 경우에 원문을 추가할 수도 있겠지만 뭘 중심으로 합니까? 단권화를 선생님 중심으로 하겠습니다. 채음미실. 그럼 채음미실의 단권화 이 부분은 이제 요건 아직 안 했죠. 채음미실의 단권화는 7, 8월에 1타 3피 강의에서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7, 8월 선생님들 1타 3피 강의란 건 뭐냐면 이론, 그 다음에 강론, 그 다음에 기출문제, 기출, 변형문제 있죠. 요걸 다 한꺼번에 다룹니다. 그래서 이론은 그 제가 체육과 유인물 나눠드린 거 보이시죠? 체육처럼 어떤 식으로 이론을 정리하냐면, 일단 특히 초등 특수 선생님들 지금 공부하면서 늘 고민에 빠지죠. 교육과정 아직도 해야 될까? 버릴까 말까라는 거 빠지잖아요. 일단 절대 버리지 마시자고 했잖아요. 지금까지 들었을 때 난 도저히 사실 한 번 들어서 잘 이해 못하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 다시 그러면 선생님들 7, 8월에 새로운 마음으로 하십시오. 자, 정리해서 다 같이 이루어집니다. 정리해가지고. 그래서 거기 그 단권화 유인물도 보면 제일 처음에 보면 제가 그 첫 페이지에 예를 들면 체육을 예를 들면 체육의 초등교육과정, 공통교육과정, 기본교육과정에 목차를 쫙 두면서 제가 이렇게 해놨을 거야. 별표가 있고 하트가 있고. 그러니까 별표는 초등교육과정 문제에서 초등에 나온 문제, 하트는요, 초등교육과정인데 특수에 나온 문제. 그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잘 봐도, 그러니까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것만 잘 봐도 아, 포인트가 무엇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봐. 그 1페이지의 내용을 쭉 보시면 1페이지에 기출 표시가 다 되어 있잖아요. 체육은 초등, 공통, 기본교과 3개를 공부해야 되죠. 근데 포인트를 어디에 줘야 돼요?
공통에.
초등교육과정에 포인트를 둡니다. 알겠죠? 선생님, 그리고 공통과 기본이 있습니까? 자, 공통에서는 뭐 보자 그랬어?
청각 지체.
청각, 시각과 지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각과 지체 다 뭐 중심으로 나왔을까? 시각 중심으로 많이 나왔죠. 물론 지체가 이제 기본이 있습니까? 기본에서 나왔. 그리고 교육 과정 문제로서 기본이든 공통이든 교육과정 문제는 뭐밖에 안 나왔을까? 내용 체계표야. 그럼 공부를 할 때 머리를 써야 돼, 이제. 다 할 수는 없죠, 이제 7, 8월부터. 이것만큼은 꼭 봐야 된다. 그러면 공통 기본은 뭐?
내용
내용책 봐야 되겠지. 요 내용책 볼 때 뭐하고 헷갈리면 안 돼?
초등하고.
초등하고. 그럼 그게 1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1페이지 제가 기출을 다 쓴 분석해 놨잖아요.
네.
뭐가 어떻게 연관되는가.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공부하자는 걸 파악하겠죠. 그리고 2페이지는 선생님들이 처음 본 자료일 겁니다. 2페이지가 모든 과목이 다 이게 들어가요. 작년 임용고사 봤을 때 뭐가 제일 시험에 많이 나온지 아세요? 동향 또는 개정의 중점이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공부하라 그러면 이제 아주 그 나름대로 재밌게 하죠. 자, 체육과 교육과정의 개정 중점, 체육과 교육의 동향을 한번 암기해 볼래? 또 전화 쓰다 하겠죠?
네.
그건 공부가 아니에요. 시험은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여기에 뭐라고 했냐면 창의, 인성, 학생 중심 체육, 생활에서의 실천, 학습을 촉진하는 과정중심 평가 지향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기서 작년에 나온 게 뭘까요? 일단 생활에서의 실천 강조야. 그럼 생활에서의 실천 강조를 쓰라는 게 아니야. 실천 강조라는 개정의 방향을 바탕으로 뭘 물었을까?
교수학습 방향. 교수학습 방향의 선생님들 체육과에 뭐가 있었습니까? 전과 외 체육활동과 연계한 교수학습 있죠? 그걸 선생님 묻는 거야. 그리고 학습자 중심이란 말 있죠? 이건 뭘 물었을까? 수준별 체육수업을 묻는 거야. 요게 검정 소설을 보면 중구난방입니다. 제가 이 교육과정 파헤치기 이 부분은 검정 조서를 본 게 아니에요. 요게 교육부에서 작년 9, 10월 달에 대전에서 그 현장 교사들 있죠? 연수하는 선생님들에게 제시된 자료입니다. 가장 교육부 자료에 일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이 파워포인트 내용들 있죠? 이게 들어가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요번 교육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는 걸 거시적으로 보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페이지부터 국가수준 교육과정을 공부할 때 제일 먼저 뭐가 있냐면 이제 이론에서 국가수준 교육과정 있습니까? 여기에 제시돼요. 그리고 선생님 이제 뭐 나와야 될까? 지도서, 총론입니다. 그리고 교과 교육론이죠. 근데 이제 이게 있습니다. 제가 7, 8월에 내용 정리할 때 국가수준 교육과정에 뭐가 빠져 있을까? 해설이 빠져 있으니까 이해가 잘 안 돼요. 그냥 5분만 읽겠죠. 이 해설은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저도 총론 있습니까? 총론에 앞부분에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1, 2월에 공부할 때는 그냥 국가수준 따로, 총론을 따로 했지만 1타 3피의 내용 정리에는 제가 요 두 개를 섞었습니다. 섞는데 공부하는 선생님들이 공부가 안 되어 있으면 헷갈려요. 뭐가 국가수준이고 뭐가 총론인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뭘 중심으로 했냐면 국가수준 교육과정 있죠. 국가수준 교육과정을 중심으로 추가했을 때 반드시 제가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도서 총론이라고 해가지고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래야지 이걸 중심으로 이게 덧붙여진다는 거 알겠죠? 근데 사실 예를 들면 지금 선생님 공부했으니까 봐봐. 국수사과 예를 들면 도덕 있죠. 도덕에서 지총에서 해설로서 쓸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해설로서 쓸만한 과목이 뭐가 있을까요? 국어 별로입니다. 국어, 아니, 도덕 있죠? 도덕 쓸만한. 그 다음에 사회. 그 다음에 과학도 별로예요. 맨 앞부분밖에 없어요. 한 장밖에. 개정의 방향밖에 없습니다. 근데 사회 같은 경우는 뭐가 중요할까? 내용 조직의 원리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은 제가 뭐 했다? 앞부분에 추가해가지고 다 또 기출하고 하트 표시 있죠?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도 총론과 교과교육론에서 주로 이제 뒷부분에 제시된 게 뭐냐면 교수학습 모형 부분 있죠? 요거 되게 지도도 총론 어디에 있을까? 뒷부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이제 뭐가 완성이 될까요? 이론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지총에 보면 또 자세히 나와 있는 게 뭐냐면요, 평가입니다. 뭐가 자세히 있다? 평가. 평가 방법 부분이 지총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럼 얘도 선생님들 제가 필요에 따라서는 어디에 추가하면 될까요? 국가수준 교육과정 있습니까? 거기에 뭐 과학과는 이러이러 이런 평가를 해야 된다고 나와 있고 그 평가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없어요? 설명이 없어. 국가수준 교육과정은 설명이 안 나와 있어요. 관찰법은 이거고 뭐 실기평가 이런 특징 있다. 그게 없어. 그럼 거기다가 또 뭘 덧붙여야 돼? 지총 있습니까? 그걸 원문에다가 뭐 해야 될까? 덧붙여놔야 돼요. 이렇게 선생님들 정리를 했어요. 이론을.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강론 있습니까? 강론은 일단 채, 음, 미, 실 있죠? 실을 중심으로 하는데 유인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모든 강론의 출발점은 뭐야 될까? 성취 기준이어야 돼요. 그럼 성취 기준을 둔 다음에, 그럼 성취 기준은 내용 체계랑 같이 보겠죠? 성취 기준을 둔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뭘까? 강론 내용을 선생님 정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체육을 공부한다 그러면 체육 이론 강론 있습니까? 이걸 다 공부해요. 그럼 하루가 다 갑니다. 기출 강의는 인강으로 듣고 오셔야 돼요. 얘는 인강. 왜 그러냐면 기출문제 풀이는 이미 1월달부터 해놨죠. 듣고 오시고 기출 변형이 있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초등 문제와 초특 문제에서 제가 문제를 뭐로 다 바꿨냐면 2015로 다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기출 문제에서는 예를 들면 이게 있어요. 체육과의 내용 체계표가 중요해요. 근데 기출 문제는 다 뭘까? 작년 문제 빼놓고는 2009나 2007이에요. 그걸 다 2015로 바꿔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기출문제를 제가 나름대로 어떻게 했냐면 기출문제도 그냥 무작정 하는 게 아니라 테마별로 있습니다. 국가수준 교육과정에 제일 먼저 뭐가 나옵니까? 국가수준 교육과정에 성격, 목표, 그 다음에 내용 체계 및 성취 기준, 교수 방법 평가 나오죠. 그 다음에 교수학습 및 평가 방향 있어요, 없어요? 여기 왼쪽 보면 테마를 다 잡았어. 그에 해당되는 뭐가 있냐면 기출문제 있죠. 그걸 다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결국은 기출 변형 문제를 선생님들 쭉 제가 제시했을 때 이 순서에 따랐습니다. 이 순서. 그럼 이 순서에 따라서 이제 변형 문제가 있는데 요건 어떻게 하냐면 오늘 체육 끝나면 체육 수업 끝나고 시험 문제를 나눠드릴게요. 집에서 풀어오시던가 아니면 학원에서 남아서 푸십시오. 그리고 답안지를 제출하면 제가 첨삭해 드릴게요. 인강 선생님들도 요거 문제 풀다가 첨삭받고 싶으면 저한테 보내십시오. 답안지를. 핸드폰 번호 가르쳐 드리니까 6438에 몇 번이더라? <laughs> 2430. 여기에 아무 질문이나 하십시오. 제가 성심성의껏 대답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최선을 다해 제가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답안지 쓰다가도 아니면 이런 문제는 왜 공부해야 됩니까? 공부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선생님들 문제 풀 때 중요한 게 답 쓰는 것보다 문제를 정확히 뭐 할까? 이 문제에서 도대체 뭘 요구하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학원 강사의 문제풀이 방법 제일 바보 같은 짓이 뭐냐면요. 그 강사의 문제하고 답을 암기하는 게 제일 바보입니다. 중요한 게 뭐가 아니라 이 문제는 이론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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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어디에 들어있는가 있죠. 그걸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7, 8월이 뭐 할까? 금방 갑니다. 정말 금방 가버립니다. 그럼 이거 선생님들 채은미시를 먼저 공부하겠죠. 그러다 보면 8월이 돼요. 8월에 국수사과 2학기가 나옵니다. 그럼 그 2학기가 나오면 제가 자료 제공할 때 뭐 할까? 국사과를 단권화해서 뭐 할까요? 강론 내용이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9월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유인물이 많으니까 너무 힘들다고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 있습니까? 국가수준 지총 교과교육론 있죠. 그 다음에 공통 기본 있죠. 초특의 경우. 여기에 제가 그 3, 4월 달에 그 테마별 포인트 그래서 역량이다 또는 뭐 교과별 무엇, 교수학습 모형 혼동되는 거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또 뭐 정리했냐면 비교. 초등, 기본, 공통 헷갈리는 거 있잖아요. 그 비교되는 것들 있죠. 그걸 추가해가지고 여기 부분은 지금 교재로 할 생각입니다. 근데 강론은 어차피 2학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교재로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 부분은 교재하니까 이건 추후에 더 자세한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9, 10월 있죠. 9, 10월 강의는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결국 이제 9, 10월에 문제로 가야 되는 문제인데 여기서 이제 기존 교대 모의고사 있죠. 대학 교수님들이 출제한 모의고사입니다. 이걸 제가 이제 변형한 문제가 있습니다. 교과별입니다. 교과별로 실제 임용과 이제 똑같은 형태도 있죠. 교과별로 시험 보고 첨삭해 드립니다. 그리고 해설을 할 때에는 뭘 활용해야 될까? 요거 이제 1타 3피에서 이론, 강론 있습니까? 교재 있죠. 그 교재를 보면서 해설을 해줘야 돼. 그러면서 아, 여기에 이 내용이 있구나 있구나. 그걸 뭐 할까? 체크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셔야지 이게 범위가 점점 뭐 할까? 좁아져요. 그러면서 11월 임용고사 1주 전 일주 전에 이 교재로 공부했던 부분이 있죠. 여기 가지고 최종 정리합니다. 여기 뭐냐면 출제자 정보. 그러니까 출제위원 정보는 임용고사 2주 전입니다. 2주 전에 출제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거 다 모아가지고 1주 전에 지금까지 한 거 다 모아가지고 뭐뭐뭐는 반드시 나온다, 살펴봐야 된다. 그걸 봐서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수업 계획은 이렇게 됩니다. 수업에 대한 질문 있습니까? 없으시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